자, 안녕하세요. 시아빠입니다. 조립에 앞서 UNBOXing을 한번 진행하고 라이브로 조립을 진행을 할까 합니다. 자, 오늘의 UNBOXing 상품은 바로 자, 이스턴모형 아이언맨 흉상입니다. 흉상. 해당 제품은 이제 디즈니하고 다 라이센스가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작권에는 문제가 없는 그런 제품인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박스 패키지를 열기 전에 한번 외관을 한번 살펴볼게요. 보면은 여기 아이언맨 플라스틱 모델 키트. 왜 플라스틱이지? <laughs> 굳이 이 플라스틱이란 모델을 쓸 필요가 있었나? 시빌 워라고 마블 마크가 붙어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흉상에 이제 약간 이제 오픈했을 때 모습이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옆면을 보게 되면은 모습이 프린팅이 되어 있고, 헤드가 열리는 기믹, 가슴이 열리는 기믹, 해치 오픈이 되는 그런 기믹들이 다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보면은 동일하게 정면에 나와 있는 데는 이제 헤드가 이제 벗겨져 있는 그런 이제 이미지가 있었는데, 여기서는 원상태 아이언맨 모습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박스를 살펴봤고요. 이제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개봉하면 여기 어벤져스 마크가 보이고요. 캡을 제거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러너들이 들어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러너는 생각보다 러너가 꽤 많네요. 러너가 꽤 많습니다. 보면은 지금 안에 러너가 총 3장 들어있는데 다 개별 포장돼 있어요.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흉부 쪽 러너인 것 같고, 뒤쪽에 보면은 여기도 각 부품들 러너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이게 아무래도 코팅이다 보니까 포장이 이게 거의 3중 포장이 돼 있어요. 이게 이제 기본 러너가 3개씩 묶여 있는데 3개가 또 그 봉지 안에 또 포장이 돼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보면은 오, 코팅이 비닐을 지금 비닐을 위로 보고 있는데도 코팅이 되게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아쉬운 거는 뭐 물론 안 보이기 때문에 상관없지만 뒤쪽에는 코팅이 안 돼 있고 이렇게 보이는 앞쪽에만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것도 코팅인 것 같습니다. 코팅인 것 같고, 이제 마지막 큰 러너 하면 베이스, 흉상에 들어가는 베이스와 기타 파츠들 부품인 것 같아요. LED 키트가 들어있는데 살짝 겁이 납니다. 이런 걸 기사 조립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설명서에 나와 있는 대로 천천히 해보면은 되겠죠? 한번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LED 키트가 한 봉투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설명서가, 오, <laughs> 설명서가 엄청 두껍습니다. 오, 거의 바이블 수준인데? 라이브로 열심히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도 되게 기대하는 모델이었고 또 이거 협찬을 받게 돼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UNBOXING은 여기까지 하고 조립하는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안녕. 야, 이거 어떻게 조립하지? <laughs>